이 렘넌트를 하나님의 택하심을 따라 가정과 가문, 교회, 학교, 지역, 나라, 세계 살리기 위하여 렘넌트 선교사로 파송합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 삼십일 아산임마누엘교회 자, 우리 이단이 이하동문입니다. 조사랑, 황선우 이하동문입니다. 김사무엘 이하동문입니다. 자, 윤자영 렘넌트. 파송장 윤소영 렘넌트. 자, 파송장 남현희 렘넌트. 자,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유초등부 렘넌트들 여름 성경학교 파송장을 수여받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여름 성경학교 때 복음 가진 뿌리 체질 내린 우리 렘넌트들이 현장으로 갈 때에, 현장 선교사로 파송될 때에 가는 길에 주의 능력의 사자를 파송해 주시고 모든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인 세계복음화가 완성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이 가정 가문을 살리는 주역들이 되게 해주시고 가정 가문의 재앙을 막는 주역이 되게 해 주옵소서. 교회의 재앙을 막는 사무엘과 같은 렘넌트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뒤로 돌아서 인사 들어가세요.
우리 렘넌트들 총출동이네. <laughs> 아, 참 멋있네요. 우리 렘넌트들 정말로 감사하네요. 오, 우리 렘넌트 왔어요. 자, 우리 파송장 성명 백가람 직분 렘넌트. 이 렘넌트를 하나님 택하심을 따라 가정과 가문, 교회, 학교, 지역, 나라, 세계 살리기 위하여 렘넌트 선교사로 파송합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 삼십일일 아산임마누엘교회. 축하해. 박수 먼저 하자고? <laughs> 파송장 성명 황서연 렘넌트 이 아드님입니다. 황서연. 음. 축하해요. 유가은 렘넌트, 유가은 어디 있고? 축하해. 얼마나 제 손을 흔드는지 아시죠? 윤준명 렘넌트. 아, 예, 우리 윤준명. 자, 준명. 자, 악수. 아, 김유아 렘넌트는 어젯밤에 아빠 따라가서 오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황선준 축하해요. 자, 성명 백하민 렘넌트. 축하해. 자, 유태산 렘넌트. 오, 박수. 축하해요. 지금 심각하게 보고 있어요, 지금. 강민규. 자, 강민규 렘넌트는 지금 밖에 나갔나 봐요.
강민, 강민규는 오늘 안 왔어요.
아, 됐어요. 조예원 렘넌트. 예원이 어디나? 어, 엄마 있다. 축하해. 조영훈 렘넌트. 자, 영훈이. 자,
잘 갔어요.
음.
어디에서
박전성 렘넌트.
저 뺏겼어요.
자, 우리 하늘이는 사탕. 최고의 선물이네. 아, 그 꽂아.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자, 자리에서요. 일어나세요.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할지라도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처럼 이 땅에 거룩한 씨가 그루터기라고 하신 오늘의 말씀처럼 여기에 서 있는 우리 렘넌트들이 이 땅에 그루터기인 줄로 믿습니다. 이 렘넌트들을 통해서 이 땅에 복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회복되게 하셔서 이 민족이 살아나고 전 세계가 살아나는 그날이 오게 주옵소서. 우리 렘넌트들 성장하는 모든 과정에 악한 영이 틈타지 못하도록 천군 천사를 동원하셔서 완벽하게 보호해 주옵소서. 파송장 내용처럼 가정과 가문의 재앙을 막고 국가의 재앙을 막고 교회의 재앙을 막고 전 세계 재앙을 막고 시대 재앙을 막을 렘넌트들이 되게 주옵소서. 이 속에서 왕이 될 렘넌트, 왕을 상대할 렘넌트들이 나오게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자, 돌아서서 인사, 돌아서서 인사, 저쪽 보고 인사 하고 바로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여름 성경학교에 수고한 모든 우리 교사들, 또 교역자들, 또 여름 성경학교를 후원하고 또 기도의 배경이 되는 모든 중직자들을 주님께서 두 손을 높이 드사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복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정말로 그리스도 안에서 원네스를 해서 세계복음화의 그 언약을 성취해 갈 수 있도록 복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렘넌트들 속에 복음이 각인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 말씀이 뿌리 내려지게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체질이 바뀌어서 정말로 세계복음화의 주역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렘넌트들이 되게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헌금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 헌금이 쓰여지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 나타나게 하시고 일천만 제자 세워지게 하시고 우리 미래를 살릴 렘넌트들이 일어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병상에서 지금 인터넷으로 예배드리고 있는 그 현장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게 주옵소서. 백배, 천배, 만배 건강이 회복되어서 함께 세계복음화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필리핀의 어학연수 중인 우리 예수도 렘넌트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미래 준비하는 중요한 시간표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궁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감화 교통하심, 언약을 붙잡고 현장 선교사로 파송을 받는 모든 주의 백성들 또 렘넌트들 머리 위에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진행되어지는 세계 렘넌트 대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자, 지금은 우리 그 전세복 렘넌트가 만든 영상을 같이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